얌마, 얌마. <laughs> 마을, 마을 찾아가. 찾아가야 돼, 찾아가야 돼, 무조건. 김시벡 구독과 좋아요. 자고 와도 될 것 같다고요? 아니거든요. 저 저기 있다. 나 죽인 녀석. 어, 저기 있다. 다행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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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와, 까비 노잼이라. 제가 지금 빵 하나 만들자고 지금 한 시간째 일해야 되겠습니까? 아, 아재, 거기 내가 돼지고기 익힌 거 있는데. 아재, 그 좀 나와봐요. 그 제 거거든요. 됐어. 어? 자, 너도 내가 여기서 사육시켜 줄게. 가만히 좀 있어봐. 되겠다. 돼지가 느낀 그 공포를 느끼게 해주고 싶었는데 도망갔어.
Wow.
아쉽지 뭐. 일단 저 철골렘을 어떻게 죽이지? 철골렘을 죽여야 되는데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설마 내가 죽이는 줄 알고 도망... 아, 저기 있구나. 화살 같은 게 있으면 위에서라도 때릴 텐데. 멀리서나. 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위... 어? 야, 아니 니 왜 나 때려? 아니 뭐야? 왜? 뭐 때문에? 도대체? 왜 죽인 거야? 김시벡! 어, 잠시만, 나 이제 이거 그만하고 싶어. 이 화면 지긋지긋해. 가만히 있었잖아 이번엔. 뭐가 너의 심기를 건드렸니? 내가 어떤 실수를 했을까? 내가 정말 미안하구나. 정말 사과할게. 주민폭력이요? 때린 지 한참 지났잖아. 아이, 때린 거 아니에요. 그 폭력도 아니야. 그냥 우리끼리 친구끼리 장난친 거예요. 그 합의가 된 건데. 어, 그 애들이 다 그러면서 크는 거지. 아, 그 되게 빡빡하시네. 아깐 아침이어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 밤이네. 좀비까지 나올 거 아니야 이제. 비 까이면 안 되는데. 이씨. 아우, 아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더 늦기 전에. 안 되겠다. 닭고기.
아니 아니야 아니야. 니 잡, 잡을 시간이 없다. 미안하다. 그래, 스켈레톤이라도 마주치면 끝장인데. 진짜 저 이번에도 죽으면 빡종할지도 몰라요. 아니, 어두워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어디야? 어, 스켈레톤이야. 어, 잠깐만. 잠시만, 나 물 안 건넜던 것 같아. 잠깐만. 네, 여러분, 그래서 <laughs> 아, 역시 마인크래프트 초보한테는 그 어려운 모드가 정말 어려웠네요. 시벡. 와, 이렇게 해서 일 일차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아, 이거 어쨌든 유튜브에는 편집해서만 올리면 되니까 우리끼리만 아는 거야. 그러니까 좀 비슷한 좀. 오, 마침 사바나가 저기 있네. 어, 우리끼리만 아는 거야. 유튜브에는 편집해서 어, 케이크 먹는 <laughs> 것까지. 이, 이런 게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그 본방 사수한 사람들도 그 본방 사수할 때 얼마나 힘들어. 시간대 맞춰서 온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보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그런 거에 대한, 사수까지 한 사람들에 대한. 설탕 어딨지? 케이크를 바로 쓰면 안 돼. 아, 여러분, 그래가지고 정말 어렵게도 드디어 재료를 다 모았습니다. 자, 한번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제 생일 케이크를. 제작재를 두고. 어? 뭐야? 왜 안 돼? 아, 아, 설탕이, 설탕이 아니라 계란이었지. 이거 끝까지 <laughs> 계란이었지. 계란 정도는 제 힘으로 구해볼게요. 그래, 계란은, 이 계란을 못 구하겠어, 설마? 계란, 계란아, 계란 어딨니? 아니, 아까는 닭도 많고 했는데 여기 양이 많네. 저기다, 저기다. 느낌 왔어. 뭐야, 소도 있고 말도 있고 저기 돼지도 있고 양도 있는데 닭이 없어? 뭐야 저거? 우와, 정글 같지가 않은 정글? 어, 뭐야, 나무가 되게 신기하다. 이거 무슨 나무예요 이게? 심- 나무가 아니네? 나무야? 예쁘긴 한데 절대로 여기는 그게 될 수가 없다. 이 알을 낳기에는 환경이 안 좋아요. 아, 진짜 맵은 진짜 예쁜데 전혀 지금은 쓰잘데기가 없네. 밤은 돼가고 있고 저녁이네. 여기서 빨리 <laughs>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 제가 아까 광고하던 그 김시벡이라는 그 스트리머가 유튜브도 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친구들한테도 홍보 좀 하고 그러란 말이야. 어, 얼마나 유익해요. 이 얼마나 그 때묻지 않은 순수함으로 게임을 하고. 김시벡? 어, 드디어 탈출했어. 나 계란을 찾으러 왔는데 왜 이렇게 알록달록해? 어? 지옥문 아니에요? 먹을 거 있나? 배가 너무 고픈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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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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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빨려 들어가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빨려 들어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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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고. 이거를 캐고. 난 이 사회에 맞서 싸우기 위해, 달걀을 주지 않은 이 사회에 맞서 싸우기 위해 방화범이 되었다. 헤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너 거기 있었니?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 오지마. 야, 오면 나 이 숲 다 불태워버릴 거야. 그치, 너도 숲이 불타는 건 마음에 안 드는구나. 오지 말라 했다. 나 지금 불 들었어. 아, 아, 잠깐. 어, 나 라이터 들었어, 너. 아, 이씨, 몰라. 다 불태우고 다녀. 아니, 어? 내 요구사항을 안, 안 들어줘? 그게 그렇게 힘든 거야? 어? 세상에, 세상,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되게 구체적으로 나온다. 스켈레톤과 싸우다가 바삭하게 구워졌습니다. 바삭하게 구워졌구나. 와, 나 지금 생일 케이크에 초도 못 붙여봤는데. 와, 다시 이하면. 와, 와, 나 게임 모드에도 케이크를 못 만드나 봐. 계란 찾는 것도 나한텐 너무 힘든 일이었어. 어. 그래, 깔끔하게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요, 서로. 그래요. 아, 제가 아직까지 그 정도 난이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실력자는 아니에요. 내가 꼴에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진짜. 이 케이크 그냥 이렇게 담으면 될 것을 집을 부려가지고. 여러분, 세상을 그렇게 어렵게 살지 마세요. 세상은 별거 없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어렵게 살면은 어렵게 살다가 가. 아, 여러분, 그래서 드디어 재료를 다 모아왔습니다. 자, 케이크를 이제 만들어 볼까요? 왜 케이크? 맞다. 계란이었지. 진짜 계란이었는데, 계란이었는데.
나 어떡해 진짜. 아, 진짜 정신 피폐해진다 이제. 게임 모드. 잠깐만, 잠깐만, 근처에서 나 들었어. 야, 너 뭐하냐? 너 지금 내가 게임 모드라고 지금 긴장을 풀 줄 알았나 본데 내 서바이벌 모드로 풀자마자 나 때리려고 했지. 넌 안 되겠다 너는. 넌 오늘 하루 날 너무 괴롭혔어. 죽어, 죽어, 죽어. 됐어. 흔적 없애기. 완벽 범죄. 좋았어. 또 죽을 뻔했어요. 진짜 이래서 내 긴장의 끈을 못 놓는다, 못 놓는다니까. 와, 그래서 여러분 드디어 재료를 다 모아왔습니다. 케이크 바로 내 손으로 올려야지. 설탕 넣고 밀 깔고 계란 두 개에다가 우유, 물. 왜 안 나오니? 설탕 넣고 <laughs> 계란, 밀 깔고 하나, 둘, 셋 놓으면 시벡의 생일 케이크. 빨리 어두울 때. 자, 여러분, 그래서 드디어 진짜 진짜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 봤는데요. 노래를 또 불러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벡. 예. 아, 횃불. 안 돼. 횃불 하려면 또 횃불 구하러 가야 돼. 자, 초가 있다고 생각하고, 아, 제발 다시 방송 준비하는 거 잘 되게 해주세요. 후, 먹어. 왜 못 먹어? 왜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먹질 못. 아니, 제 케이크 어디 갔어요? <laughs> 아니, 저 한 입도 못 먹었어요. 아니, 그 와중에 옆에서 크리퍼 터졌어. 진짜 안 되겠다. 왜 이래, 진짜. 아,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안.